야, 얘들아. 교상 진짜 별로지 않아? 맨날 나한테만 뭐라 그러고.
아니, 너가 장난 매일 치는 거잖아.
맞아. 너가 가만히 있어도 교생이랑 싸우진 않아.
아, 뭐래. 그냥 노래나 듣자.
아, 와 이리 반 시끄럽냐. 얘들아, 다 자리 앉아라.
아, 싫은데요, 쌤.
야, 넌 뒤로 나가 서 있어.
아, 저 꼰대 새끼.
하하하.
자자, 얘들아, 일어나고 수학책 피자.
아,
오.
아, 얘들아, 다 여기까지다. 아연아, 너는 교무실로 따라와야지.
아, 싫은데.
어, 따라와.
눈치만 빨리.
야야, 이거 봤어?
엥? 어떤 거?
인스타에 이거 아연이랑 닮지 않았어?
자, 여러분들 오늘은 이거를 먹어보고 이거를 만들어 볼 겁니다.
어? 그러게.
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연이 닮았네.
뚝딱 짜잔.
근데 이상하다. 아연이가 이렇게 낮은 목소리가 아연이라고?
우리 교무실 한번 구경 가지 않을래?
어, 나 노래 연습하러 가야 되는데 굳이 우리 교무실 구경을 가야 해?
그래도 우리 친구인데 같이 가도 되는 거잖아.
아이, 귀찮은데. 알았어.
우리 아연이 보러 가자.
아, 쌤. 이거 저 아니에요.
아니, 이게 뭐가 아니야. 너가 친구들에게 불닭 먹이려다가 민원이 들어왔어.
아이, 아, 무슨 민원. 아, 이거 걔들이 먹고 싶다고 한 거예요.
아, 됐고. 부모님 불러.
아,
얘들아, 너네 뭐하니?
어이?
얘들아, 너네는 왜 왔어?
아, 저희 아연이 데리러 왔어요. 체육쌤이 찾으셔가지고.
어, 그래? 아야, 너는 다음에 부모님 데려와라.
나한테 뭐라 그래. 야, 그냥 빨리 가자. 야, 체육선생님 불렀다며. 빨리 가자.
아, 그거 거짓말이야. 너 한 번 혼나면 오래 혼나잖아. 빨리 나오라 거짓말 친 거지.
야야, 우리 그냥 빨리 땡땡이 치고 코너나 가자.
우리 이제 학교 시작했는걸?
아이, 뭐 어때? 그냥 나가면 그만이지.
B NG. 얘들아, 다 자리. 오케이, 다시 할게. 미안해.
아이씨.
<laughs> 아, 자리.
아, 꼰대 새끼.
으악.
아니, 이게 뭐가 아니야. 친구들에게 어?
아.
어?
아니, 빨리 나오려고 거짓말 친 거지.
죄송합니다.